안녕하세요. 니터굿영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그 꽃 티코스터, 꽃 모양 티코스터를 떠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브라운 계열로 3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좀 산뜻하게 핑크색으로도 자주 약간 핑크빛 도는 색으로도 해봤어요. 이렇게 두 개는 해피코튼이나 마카롱이나 이렇게 코튼류, 약간 얇은 코튼류의 실로 했고요. 요거 두 개는 제가 이제 이 다음 영상에 보여드릴 건데 그 마카롱 쿠션 뜬 통통이 코튼 실로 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굵은 실로 떴고 요거는 좀 얇은 실로 떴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원형뜨기를 5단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흰 실로 기둥을 세워주고 거기다 한길 긴뜨기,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빼뜨기, 이런 방식으로 뜰 거고요. 그 다음에 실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준비물은 저는 엘라하고 해피코튼하고 이렇게 같은 코튼류의 실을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위랑 마커, 그 다음에 바늘은 코바늘 6호 사용했어요. 손땀이 조금 쫀쫀하신 분들은 한 치수 더, 그러니까 쫀쫀하신 분들이 6호를 하시고, 손땀이 조금 자기는 느슨하다 하시는 분들은 5호로 하시고, 근데 꽃 모양을 좀 입체 있게 이렇게 살리려면 코튼류의 실로 6호 바늘로 해야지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6호 바늘로 했고요. 이제 뜨는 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더 뜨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실을 이제 진한 색, 흰색은 꽃 무늬, 꽃잎을 떠줄 거고요. 가운데 동그란 부분을 뜰 거는 실을 가지고 오셔서 새끼손가락에 한 바퀴 굴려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서 세 번째하고 첫 번째 손가락으로 실을 잡아주세요. 실을 이렇게 잡아서 3cm를 놔두고 실을 밑으로 보내서 이렇게 밑으로 보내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실이 원형이 만들어졌죠? 원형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이렇게 밑 걸어주고 사슬 하나를 떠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 안으로 지금 실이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바늘을 이 동그라미 안으로 다시 넣어서 실을 걸어서 올라오세요. 그래서 다시 두 개의 두 코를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고 나면 짧은뜨기 하나가 된 거예요. 원형뜨기는 이 안에 짧은뜨기를 6개를 할 거예요. 헷갈리시니까 여기 첫 번째 뜬 요 코에다가 마커를 걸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다시 원형 안에 넣어서 동일한 방식으로 걸어서 빼주고 이렇게 총 6개를 해줄 거예요. 3개, 4개, 그쵸? 5개, 그 다음에 6개. 6개를 다 뜨고 나면 아까 우리 3cm 정도 남겨놨던 꼬리 실 있죠? 이거를 살살 이렇게 당겨주세요. 살살 여유 공간이 없게 이렇게 살살 당겨주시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돼요. 동그란 모양이 되면 아까 우리 마커 했던 부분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V자가 살아나는 요 부분에다가 마커를 빼고 실을 요 V자에 넣어서 한 번에 이렇게 빼뜨기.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두 번째 단은 사슬을 하나 빼주시고 사슬 하나 걸어준 다음에 첫 번째 우리 찔렀던 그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2개를 해줄 거예요. 매 코마다 짧은뜨기 2개씩 해주는 게 두 번째 단 원형뜨기 한 코씩, 한 단에 한 코씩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짧은뜨기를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보면 다음 코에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넣어서 2개를 떠주시고 이렇게 한 코마다 두 코씩 늘려 코늘림에서 한 코마다 짧은뜨기를 2개씩 2개씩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6개였다가 두 단이 되면, 두 번째 단이 되면 한 코에 한 개씩 늘려줬으니까 12코가 됩니다. 여기까지 왔죠? 끝까지. 첫 번째 우리 여기 보시면 기둥을 세워줬어요. 기둥 세워줬죠. 사슬코로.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개를 했으니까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요 V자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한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 완성이에요. 마커를 굳이 걸지 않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에는 두 번째 단하고 동일하게
이제 세 번째 단 들어갈.
빼뜨기 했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떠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코에는 늘림 없이 그냥 한 코만 떠줄게요. 짧은뜨기를. 그 다음에 두 번째 코 있죠? 두 번째 코에다가는 짧은뜨기를 두 코. 그러면 이렇게 밑에 첫 번째 단에서 한 코였다가 두 코 되고 그 다음에는 세 코가 되겠죠. 이렇게 다시 그 다음엔 한 코, 그 다음엔 두 코. 이렇게가 한 세트로 보시면 돼요. 요 한 세트를 6번을 반복하시면 돼요. 다시 한 코, 그 다음에 다시 두 코. 그러면 세 번째 단에는 코가 6개 늘어났으니까 12개에서 이제 18개가 됩니다. 코가 이렇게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그 다음에 한 코, 마지막 두 코. 자, 잘 보시면 여기 이 코 있죠? 이 코는 뜨는 게 아니라 연결코예요. 첫 번째하고 마지막을 연결해주는 연결코고요. 얘는 기둥코고, 맨 마지막에 이 코를 뜨시면 코수가 늘어나니까 이거는 건너뛰고, 첫 번째 우리 여기 기둥 세워줬던 첫 번째 기둥 세워줬던 앞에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코에다 넣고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이제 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럼 이제 네 번째 단은 사슬을 하나 빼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이번에는 두 코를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 두 코. 그쵸? 그 다음에 한 코씩. 이렇게 하면 아까 한 세트에 세 코가 들어갔었는데 네 코가 됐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코늘림이 또 되는 거예요. 네 번째 단에는 첫 번째는 두 코를 늘려주고 두 코를 넣어서 늘려주고, 그 다음에는 한 코 한 코씩. 네 번째 단도 동일하게 6세트를 이렇게 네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코, 한 코. 자, 이제 반 떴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다시 네 번째 세트에서는 두 코 뜨고 그 다음에 한 코, 한 코. 이렇게 여섯 번째까지 쭉 떠볼게요.
여섯 번째까지 이 방식대로. 그러면 네 번째 단은 18개, 세 번째 단에서 18개였으니까 이번에는 18개였으니까 이번에는 24코가 돼요. 보시면 이게 연결코, 그 다음에 이게 기둥코죠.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또 빼뜨기. 이렇게 하면 우리가 지금 총 하나, 둘, 셋, 네 단을 떴어요. 이제 다섯 번째 단 뜨면 끝나요. 원형뜨기는. 그러면 다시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고 이번에는 짧은뜨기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번째 짧은뜨기에서 한 코를 늘려서 두 코 떠주기. 그쵸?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하나. 그렇게 하면 이제 아까는 한 세트에 4개였죠? 이번엔 이제 5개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5개. 이렇게 한 세트를 6번을 반복해 주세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한 개, 그 다음에 한 개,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 코를 늘려서 2개, 한 코에 다시 한 개, 한 개. 이렇게 반복적으로 총 6세트를 해주시면 돼요. 두 코, 다시 한 코, 다시 한 코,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그 다음에 한 코, 다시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한 코. 자, 반복적으로 다 해서 여기 이제 연결코와 기둥코 사슬뜨기 한 것까지 왔어요. 그럼 이제 첫 번째에다 넣고 빼뜨기를 할 건데, 빼뜨기를 이 실로 하지 마시고 바로 흰색 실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한 3cm 정도 남겨두고 뒤에 걸어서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두시고 흰색 실을 빼줄게요. 이렇게 흰색 실을 빼줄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흰색 실로 뜰 거예요. 흰색 실로 뜰 거고, 요거 이 실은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두셨다가 나중에 이렇게 다 흰색으로 두른 다음에 빼뜨기 할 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을 다시 연결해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첫 번째 사슬을 하나 빼주고 뺐던 그 코 있죠? 거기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한 개. 짧은뜨기 하실 때 우리 이거 흰 색깔 뒤에 3cm 정도 남겨놨던 거를 같이 이렇게 안아서 짧은뜨기 한 개. 자, 그 다음에 여섯째 단이에요. 다시 짧은뜨기 한 개 더. 한 개 더 한 다음에 사슬을 5개를 떠줄게요. 둘, 셋, 넷, 다섯. 5개 떴죠? 뜨고 나서 요렇게 보시면 여기 뒤에가 이걸 산이라 그래요. 산 모양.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앞에 코 잡는 건데 5개 뜬 거 중에서 밑에서 네 번째 거 있죠. 밑에서 두 번째 거죠. 위에서부터 네 번째 거 여기에다가 실을 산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저 여기 산에다 걸어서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다시 그 밑에 첫 번째에서 첫 번째 산에다가도 넣어서 짧은뜨기를 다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방금 짧은뜨기에서 사슬로 올라왔던 그 구멍 있죠? 그 구멍에 넣어서 다시 짧은뜨기를 한 개를 더. 첫 번째 올라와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해줬죠. 그런 다음에 사슬을 5개를 해서 밑에 2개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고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구멍에다가 다시 짧은뜨기를 해줬어요. 자, 보세요. 짧은뜨기 다 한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짧은뜨기 2개, 한 구멍당 짧은뜨기를 하나씩 2개, 두 번 해주고요. 세 번째 짧은뜨기를 또 해줍니다. 해준 다음에 사슬을 5개를 떠줄게요. 셋, 넷, 다섯. 5개를 떠준 다음에 밑에서 여기 5개 시작한 요 부분 밑에서 두 번째에 돌려서 산 있죠? 여기 이렇게 산, 요 앞에 V자 말고 뒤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산이 있어요. 여기에 걸어서 짧은뜨기 한 개, 첫 번째에다도 넣어서 짧은뜨기 한 개 한 다음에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구멍에 넣어서 다시 한번 짧은뜨기 한 개. 그럼 짧은뜨기 2개가 되겠죠. 한 구멍에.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한 세트예요. 다 짧은뜨기 다시 한번, 짧은뜨기 한 개 더, 두 개를 해주고 두 번을 해주고 세 번째 짧은뜨기를 한 다음엔 사슬을 5개를 걸어 줍니다. 사슬 5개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처음에 시작했던 두 번째 산에다 넣어서 짧은뜨기를 한 개 더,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한 개 더, 두 개를 해서 이렇게 구멍이 생긴 동그란 무늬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꽃잎의 기둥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짧은뜨기 했던 요 구멍에 다시 넣어서 짧은뜨기를 한 개 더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얘가 이제 꽃잎을 만들 수 있는 기둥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게 한 세트예요. 그럼 총 지금 여기가 다섯 번째 단에도 6코를 늘려줬기 때문에 얘가 30코거든요. 그러면 보시면 우리가 3코에 하나가 세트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꽃잎이 기둥이 10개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짧은뜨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하나 넣고 사슬을 5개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기둥을 넣어서 짧은뜨기 한번, 다시 짧은뜨기 한번, 그 다음에 넣고 짧은뜨기. 자, 요 반복을 10번을 하고 맨 끝으로 돌아올게요.
자, 저는
저는 10번째 기둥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서 왔어요. 만들어서 오고 맨 마지막 이제 짧은뜨기 할 차례거든요. 맨 마지막 짧은뜨기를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시작했던 부분이 짧은뜨기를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기둥 세워주는 짧은뜨기를 해줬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했던 짧은뜨기 여기 요 부분에다가 넣고 실을 돌려서 그냥 빼줄게요. 빼뜨기를 하시고 이제 꽃잎 부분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이렇게 실을 한번 걸어서 바늘에 걸어서 우리 꽃잎 떠줬던 꽃잎 아까 사슬 5개 걸어서 떠줬던 있죠. 거기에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여기 두 코가 있죠. 두 코가 있고 첫 번째 여기 말고 여기 이게 지금 첫 번째 코거든요. 여기 이 부분에 넣어서 아까 이렇게 실을 걸었었죠. 걸어서 첫 부분에 넣어서 한번 쭉 길게 해서 빼고 다시 한번 빼고, 이게 한길 긴뜨기예요. 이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다시 한번 실을 걸어서 빼고 다시 빼고, 그 다음 또 여기 짧은뜨기 했던 부분 있죠? 여기에다도 다시 실을 감아서 넣어서 빼주고 한 번 빼주고 두 번 빼주고, 여기 이 구멍에도 똑같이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처음에 5개를 사슬을 걸어서 맨 밑에 2개에다가는 걸어서 또 짧은뜨기를 해줬잖아요. 그럼 위에 사슬 3개가 남아서 이렇게 구멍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저 구멍이 만들어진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4개를 넣어줄 거예요. 바늘을 걸어서 걸고 걸고 하나, 둘, 그 구멍에 걸어가지고 셋, 자, 넷. 이렇게 이 아까 고리 있던 여기다가 4개의 짧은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다시 감아서 이렇게 보면 얘가 이제 2개의 구멍이 또 생겼죠? 짧은뜨기를 아까 2개 해줬으니까 산에 걸어서 동일하게 한길 긴뜨기를 2개를 해줄게요. 2개, 요 밑에도 2개, 한길 긴뜨기 2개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면 짧은뜨기가 2개가 있죠. 여기 우리 꽃잎 기둥 세워준 거 말고 짧은뜨기가 2개겠는데 두 번째 짧은뜨기 했던 여기 요 코에다가 넣고 실을 걸어서 한 번에 그냥 빼는 빼뜨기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꽃잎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 아까 첫 번째에서 이렇게 빼뜨기해서 실을 걸었죠? 이렇게 한 다음에 바늘을 한번 돌려서 첫 번째 여기 짧은뜨기 했던 데 빼고 첫 번째 여기에다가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해줄게요. 한 구멍에 2개씩, 그쵸? 한 구멍에 2개씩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옆에 하나 더 짧은뜨기에 한길 긴뜨기를 2번을 더 해줍니다. 한 구멍에. 그 다음에 기둥에 우리 사슬 3코 했던 고리가 나오죠? 이렇게 고리 여기에다가 구멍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총 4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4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사슬 5개 하고 산에다 걸었던 짧은뜨기 2개가 나와요. 얘 하나, 얘 하나. 그럼 여기에다가 또 짧은뜨기에 한 개 긴뜨기를 2개씩. 자, 2개씩. 밑에도 똑같이 2개. 그러면 우리가 한길 긴뜨기를 이 꽃잎에다 총 몇 개를 해주는 거냐면 20개를 해주는 거예요. 아니다, 20개가 아니죠. 4개, 2개, 2개, 그 다음에 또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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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씩 6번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의 한길 긴뜨기가 한 꽃잎 무늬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 두 개 있죠? 두 개 있어요. 우리 꽃기둥 해준 거 말고 꽃잎 기둥 말고 두 개에서 두 번째, 첫 번째 말고 두 번째에다 넣어서 한 번에 이렇게 빼뜨기. 이 방식대로 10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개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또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번 해주시고 마지막 거에 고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4개 이렇게 해주시고, 그쵸? 4번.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두 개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다시 두 개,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짧은뜨기 두 개 있는 것 중에 기둥코 빼고요. 꽃기둥코 빼고 두 번째에다 넣어서 짧은뜨기, 빼뜨기. 이런 방식으로 총 10개를 하고 맨 마지막 부분으로 돌아올게요. 마지막 꽃잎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까지 다 마무리하고 왔어요. 그럼 이제 이걸 마무리 해줘야겠죠? 우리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실을 가지고 와서 흰 실을 가지고 와서 빼뜨기를 해주고 바로 여기 연결됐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동일해요. 마지막 두 개 짧은뜨기 있는 부분에서 두 번째에다 넣어서 마지막 두 개, 여기는 이제 기둥이고 이렇게 두 개죠. 이렇게 두 개 있는 데에서 두 번째 이렇게 여기다 넣어서 여기다 넣어서 빼뜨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잘 보세요. 여기 이제 한길 긴뜨기를 여기까지 뜨고 왔어요. 한길 긴뜨기 이렇게 뜨고 와서 얘는 지금 한 코에 두 개 들어가 있는 마지막 꽃기둥이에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있고 우리가 처음에 시작한 첫 코에 짧은뜨기, 첫 단에 짧은뜨기 했던 요 부분, 요 부분에 걸어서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한 번에. 그럼 이제 빼뜨기가 끝났어요. 그쵸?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 아까 제가 이 실 버리지 말자고 했었잖아요. 여기 뒤에 걸려있던 요 실을 끌고 와서 이제 이 하얀색 실은 잘라줄 거예요. 하얀색 실은 요만큼 여유를 두고 실 마무리할 수 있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자르지 않았던 이 실을 걸어서 첫 번째 우리 꽃잎을 만들어줬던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요렇게 우리가 코를 넣어서 뜰 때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떠서 얘를 실을 걸어서 가지고 와서 그냥 빼주세요. 이렇게 다시 여기 코 있죠? 코 V자 밑에 이렇게 넣어서 항상 우리가 뜨개를 하잖아요. 여기다 넣어서 실을 가지고 와서 그냥 첫 번째 했던 거에 빼주세요. 빼뜨기, 지금 빼뜨기 하는 거예요. 한 코마다 이렇게 빼뜨기 넣어서 실을 걸어와서 한 번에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빼뜨기를 이렇게 조금씩 당겨서 여유 있게 빼뜨기를 매 코마다, 지금부터 빼뜨기 한 단으로 맨 마지막 빼뜨기로 계속 코에 넣어서 이렇게 코에 넣어서 빼주죠. 근데 얘를 너무 이렇게 짧게 빼버리면 이 다음에 너무 당겨지니까 얘를 조금 약간 이렇게 살짝 길게 빼주시면 더 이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잎이 다 꽃잎이 왔어요. 끝까지. 그쵸? 끝까지 왔어요. 그럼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처음에 빼뜨기를 해줬잖아요. 연결하고 꽃잎 연결 부분에 이렇게 빼뜨기 한 요 부분에다가 넣어서 얘도 동일하게 그냥 빼뜨기 해주세요. 해주시고 다음에 그냥 그대로 넘어가서 꽃잎의 첫 번째 기둥, 한길 긴뜨기 한 기둥에 넣어서 또 다시 빼뜨기. 이렇게 매 코마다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를 한 코당 하나씩. 실을 또 너무 여유 있게 당기시면 얘가 늘어지니까 이렇게 보고서 조금 이렇게 짱짱한 느낌이 나게. 그럼 여기 끝까지 왔죠? 어떻게 하라고 했죠? 여기서 빼뜨기 했던 부분 요 구멍에 넣고 그냥 동일하게 같이 똑같이 빼뜨기 해주고 첫 번째 잎에다 넣어서 첫 번째 한길 긴뜨기 했던 여기 부분에 넣어서 다시 빼뜨기. 동일한 방식으로 이것 또한 10번 꽃잎을 다 둘러서 맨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부분까지 돌아서 올게요. 마지막 코에 지금 빼뜨기까지 완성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연결하는 여기 있죠. 빼뜨기 해줬던 이 부분에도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시고, 우리 맨 처음에 여기서 시작했었잖아요. 여기에다가도 요 중간에 이렇게 빼뜨기 했던 요 사이 중간에 넣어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줄게요. 해주고 실을 조금 여유 있게 길게 잡아서 이렇게 잡았죠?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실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면 여기 구멍 넣어서 이렇게 했던 데 말고 그 다음 코 있죠? 그 다음 코에 뒤로 연결을 해서 구멍에다 넣어서 얘 실을 이렇게 뒤로 빼줄게요. 이렇게 뒤로 빼서 뒤에 보시면 우리 흰색 처음에 시작했던 요 실 있죠? 요 실을 이렇게 묶어 가지고 사이사이 이렇게 실을 묶어서 이 실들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 넣어서 실을 마무리를 요 사이로 넣어서 해줄게요. 이렇게 넣어서 얘를 실을 갖고 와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실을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하면 이제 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쵸? 이 두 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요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실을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제 티코스터는 끝이 났어요. 이렇게 보시면 빼뜨기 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올록볼록 해졌는데 얘를 이렇게 자, 이렇게 짝짝 손으로 좀 이렇게 해서 펴주시면 예쁜 티코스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티코스터를 본인이 연출하고 싶은 색으로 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좀 잘 보여드리고 약간 클래식한 게 좋아서 다 브라운 계열로 했거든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하셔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